이번 영상은 실전투자대회 단타 고수들의 매매 방법과 검색기 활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조건 검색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설명을 드리겠지만 보시다시피 제 검색기는 정말 단순합니다. 여기서 각자 입맛대로 조건들을 살펴보시고 넣으신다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투자 대회가 시작되고 구경거리가 많다 싶어서 첫날부터 좀 기대가 많이 되는 참가자가 있었는데 지금 특이사항이 생겼습니다. 3000리그에서 1위가 순위 변동이 1852. 매매가 잦으면 손실이 날 수밖에 없는 이 주식시장에서 어제 봤을 때 이런 단타 매매가 가능한가? 이런 게 가능한 사람이 있나라고 정말 관심 있게 봤지만 검색을 해보니까 수익률이 많이 내려가 있습니다. 현재 사람이든 자동 매매든 간에 단타는 정성스럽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월 4일 화요일 실전투자대회 두 번째 거래일의 매매 내역들입니다. 이 참가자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9시 시작하자마자 장 끝날 때까지 단 1분도 쉬지 않고 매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종목에서 미수로 승부 보는 것 같았으며 여러 개의 종목들을 같이 사지 않고 한 가지에서 승부를 보고 나왔으면 다른 종목을 1분도 안 돼서 바로 사고 이거를 장 끝날 때까지 반복했습니다. 그러니까 매매를 쉬지 않으니까 하루에 매매 횟수만 수백 번이었습니다. 이게 단타의 신이라면 가능하겠지만 아니면 완벽한 자동 매매라면 어느 정도 가능하다고 생각은 하지만 이런 단타 매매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매도 이후에 바로 매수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이 얼마나 위험하냐면 보통 제가 어떤 종목을 보다가 매수하기 직전에 호가창과 그리고 좀 눌림을 확인했다가 최종적으로 매수를 합니다. 호가창도 마음에 들어야 되고 차트도 마음에 들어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마음에 들 때 그때 매수를 결정하는데 매도 이후에 바로 매수를 하는 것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웰크론에서 매도를 했다가 다음에 단타칠 종목을 여러 개 찾아볼 수도 있고 아니면 관심 종목에서 이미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종목을 동시에 보고 있을 수도 있지만 어떤 종목에서 매매가 끝나자마자 다른 종목을 1분도 안 되는 시간 내에 매수를 하는 것은 정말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장 시작하고 장 끝날 때까지 쉬지 않고 매매가 가능하겠지만 어떤 종목에서 단타를 치고 나와서 또 다른 종목에서 매수할 때까지 그 시간이 짧을수록 매매가 실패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게다가 거래세가 없으면 이런 매매가 시장에서 굉장히 잘 통하겠지만 거래세가 상당히 비싼 편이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저도 단타꾼이긴 하지만 이 비싼 거래세를 감수하면서 단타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상위권자들을 중계해드리기 전에 조건 검색에 대해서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즘에 이 거래량에 대해서 질문이 많습니다. 거래량을 어떻게 설정했냐면 두 가지밖에 설정을 안 했습니다. 3분당 거래량이 4만 주 이상. 저는 3분봉을 보기 때문에 이 3분봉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혹시나 1분봉이나 다른 5분봉, 다른 봉을 보시는 분들은 각자 입맛에 따라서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진짜 집중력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1분봉에서 만주 정도로만 설정을 하시고 살펴보신다 하더라도 웬만한 급등주들이 전부 잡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3분봉이기 때문에 3분봉으로 거래량 4만 주 이상 설정했습니다. 좀 느긋하게 보고 싶다면 거래량 한 7만 주 이상, 좀 빠듯하게 보고 싶다 하면은 거래량 한 3, 4만 주 한번 설정해 보시고 너무 복잡하다 싶으면 이 거래량을 조금씩 늘려나가시면 됩니다. 한 3만 주에서 7만 주 정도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가 범위를 이렇게 설정해 놓은 이유가 어디까지는 상관이 없습니다. 20만원 해도 되고 10만원 해도 되고 상관이 없는데 900원 이상 해놓은 이유는 동전주를 거르기 위해서 이렇게 설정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궁금해 하실 텐데 동전주를 거를 것이면 1000원부터 해야 되는데 왜 900원부터 했냐? 그 이유는 900원에서 급등해서 순식간에 이렇게 1000원으로 올라가는 종목이 있기 때문입니다. 호가 단위가 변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걸 잡기 위해서 900원으로 설정했습니다. 이렇게 설정해놨으면 진짜 나는 시장에서 어떤 종목이라도 놓치지 않겠다 이러시는 분들은 1분봉에서 5천주나 만주 정도로 설정을 해두시고 살펴본다면 웬만한 종목들 놓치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대신 좀 많이 정신 사나울 텐데 저는 3분봉으로 보더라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설정 방법은 일단 자동 삭제가 무엇이냐면 3분이 지날 때마다 자동으로 종목들이 삭제가 됩니다. 이거를 체크 해제하면 자동으로 삭제가 되지 않고 조건 검색에 나왔던 종목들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종목이 너무 많아서 매매 안 할 거를 거를 게 아니라면 저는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 연동은 필요할 때마다 매매할 종목이 없을 때 아니면 시장에서 지켜보는 종목이 없을 때 체크를 하고선 이게 발견될 때마다 자동으로 연동이 되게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리는 말 그대로 소리. 저도 이 소리를 하루 종일 들으면 환청이 들리는 것 같아서 웬만하면은 꺼놓다가 좀 여유로울 때 소리를 켜놓습니다. 장 초반에는 잘 켜놓지 않고 나중에 좀 종목들이 적당히 뜬다 싶을 때 소리를 체크해 놓습니다. 그리고 설정을 보면 자기가 원하는 화면을 마음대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메뉴가 정말 다양한데 시세부터 시간의 거래, 재무, 그리고 외국인, 수급, 기타 등등 이렇게 정말 다양한 화면들을 설정해 놓을 수 있기 때문에 편하신 대로 설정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삭제 종목 실시간 추가 다시 안함, 이거를 체크해 놓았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통 종목들이 3분이 지나면 전부 다 초기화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 종목에서 절대 매매를 안 하겠다, 다시 뜬다 해도 매매를 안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종목은 그냥 삭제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국제약품을 삭제하면은 이거를 재조회하거나 다시 키는 게 아닌 이상은 이 국제약품이란 종목이 다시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삭제를 했어도 이 3분이 초기화되고 다시 그 국제약품이 거래량이 4만 주 이상 올라온다 하더라도 여기에 잡히지 않습니다. 매매 안 할 종목이 너무 중복이 되면은 정신이 없기 때문에 저는 삭제를 해놓습니다. 특히나 요즘에 폐렴 관련주들, 이 폐렴주들이 전부 3분당 거래량이 4만 주 이상이 넘는데 이런 종목들은 전부 다 삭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 검색기가 단순해 보이겠지만 진짜 나는 거래대금이나 등락률 상위, 거래량 급증 이런 거 다른 화면 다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것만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진짜 시장에서 웬만한 급등주들은 전부 잡아줍니다. 이런 대박주도 잡아줍니다. KNN이 제가 이 급등 초기에 발견했는데 바로 매수해서 첫 번째 VI가 풀릴 때 매도했습니다. 수익률을 많이 먹진 못했지만 이렇게 갑작스럽게 급등하는 종목을 전부 잡아줍니다. 저는 장 시작하자마자 켜놓진 않습니다. 장 시작할 때는 원래 보고 있던 종목이나 예상 체결량이 좀 올라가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 위주로 살펴보고 원래 보던 종목에서 매매를 계획하기 때문에 장 초반에는 진짜 매매할 종목이 없다면 켜놓겠지만 장 초반에는 너무 정신이 없어서 켜놓지 않습니다. 이렇게 종목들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올라오는 족족 확인을 해준다면 일단 먼저 이게 올라온다고 치면은 바로 확인을 해줍니다. 주가가 이렇게 흘러갈 때 확인을 해주고 일봉을 바로 살펴봅니다. 이게 오늘 고점을 뚫어줄 차트인지, 일단 고점을 뚫어줄 차트라면 적극적으로 매매를 합니다. 그래서 종목이 뜨자마자 살펴본 다음에 일봉까지 보고 호가창까지 판단한 다음에 매수를 결정합니다. 조건 검색에 대해서 좀 설명이 길어졌는데 지금 실전 투자 대회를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1억 리그에서 1위가 30%, 2위가 28%, 지금 2위부터 1위부터 10위까지 수익률이 거의 비슷합니다. 3000리그나 500리그에서는 이 순위권이 자주 바뀌겠지만 1억 리그에서는 수익률이 잘 바뀌지가 않습니다. 일단 1억 리그의 1위부터 3위까지 살펴보면 매매에 그렇게 큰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여기서 좀 볼 게 있다면은 한 종목에서 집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 여러 가지 종목을 동시에 매수하는 게 아니고 한 가지 종목에서 집중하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알테오젠과 에스코넥을 관심주로 보고 있다면 이 두 개를 동시에 매수하는 게 아니고 한 종목에서 집중해서 정확하게 수익률을 노리는 것 같습니다. 매매 내역은 웰크론, 폐렴주이기 때문에 따로 설명드릴 게 없어서 바로 2위 거로 살펴보겠습니다. 2위가 토니모리. 이렇게 보시면은 동시에 매수하는 것보다 하나의 종목에서 승부를 보고 나온 다음에 다른 종목에 다시 접근하는 것 같습니다. 토니모리와 헬릭스미스가 지금 눈에 들어오는데 둘 다 차트를 보시면 우상향 중인 차트가 아닙니다. 헬릭스미스가 화요일 시장에서 1% 갭상승이 나오면서 이 이동평균선을 회복해 준다는 기대감 때문에 매수를 한 것 같습니다. 토니모리는 최근 차트도 무너진 상태에서 거래량도 증가하지 않았는데 들어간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4위는 매매 금액이 작아서 바로 3000리그로 살펴보겠습니다. 1위가 보유한 종목이 LG화학입니다. 보유 종목이 LG화학, 또 추가 매수, 이렇게 LG화학으로 수익률이 40%로 점프되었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시간이 가서 순위권에 남아있다면 그때는 스윙 투자로 배울 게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단타들이 잘 노리지 않는 LG화학에서 큰 수익률이 발생했습니다. 2월 4일 날짜로 10% 상승, 종가가 8.4%, 최근에 급등했습니다. 만약에 앞으로도 시장에서 단타주가 아니고 이런 좀 대형주, 스윙 쪽으로 매매를 한다면 그때 배울 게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위가 32%. 매매 특이사항은 이 금액이 작기 때문에 딱히 참고할 게 없지만 에스코넥을 보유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코넥이 그 다음날에 2월 4일 그 다음날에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3위가 30%인데 이 단타 매매 내역은 없고 보유 종목이 정말 많습니다. 이게 시간과 그리고 수량만 뜨면은 이거를 참고해서 좀 분석을 해보겠는데 보유 종목에서 좀 상세하게 뜨지 않아서 이렇게 보유 중인 종목으로는 설명을 못 드리겠습니다. 나중에 한 2주만 지나더라도 이 상위권자들이 전부 단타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500리그인데 500리그에서 1위가 61%, 1위부터 10위까지 이 단계별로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1위가 61%, 매매 내역을 보시면 단타 매매 내역이 없습니다. 그리고 보유 종목이 아모그린텍, 공격적인 단타가 아니고 이 아모그린텍이 2월 4일날 시초가가 6%에 시작해서 1%에 마감했습니다. 그래도 여기 매도 내역이 찍혀 있지 않는 걸로 봐서 계속 보유 중인 것 같습니다. 계속 보유하면서 시세는 주지 않았습니다. 2월 5일 수요일 날짜도 3% 갭상승. 그리고 2위 매매 내역도 보시면 DR텍을 계속 1주씩 매도했습니다. 보시면 이 1주씩도 다 체결 내역이 뜨기 때문에 정말 복잡합니다. 그리고 이 매매 금액이 크지가 않아서 볼 게 없습니다. 그리고 3위가 웰크론에서 단타를 쳤는데 아까 1억 리그에서도 웰크론이 있었고 이 많은 폐렴주 중에서 웰크론을 매매한 이유가 딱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다른 종목들 보면 투자 경고가 나온 종목들이 상당히 많은데 수익률에 반영되기 때문에 1웨크론을 매매한 것 같습니다. 어제 정말 대단한 매매를 받고 끝까지 볼 수 있었다면 정말 좋았을 텐데 많이 아쉽습니다. 지금은 공격적이고 적극적으로 단타를 치는 내역을 찾기가 힘들어서 시간이 조금 지나면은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